안녕하세요. 십팔 년 경력의 실전투자 슈퍼개미 윤 대표입니다. 자, 먼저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고요. 자, 간단하게 제 소개를 먼저 드리겠습니다. 저는 한국투자협회 공인 애널리스트 자격을 보유하고 있고요. 자, 현재 수십억 규모의 주식 자산을 운용하고 있고 돈은 이미 벌 만큼 벌었지만 조기 은퇴를 한 상황입니다. 자, 제가 이렇게 주식 관련 영상을 촬영하는 건 저 같은 개인 투자자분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기 위함이고요. 이제는 선한 영향력을 끼치면서 노블리스 오블리제를 실천하고자 현재 주식 유튜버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기아 종목 좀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엄청난 호평이 쇄도하고 있다. 유럽에서 테슬라 다음이다라는 어, 부분, 자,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이브이의 성공 포인트, 자, 오늘 다 말씀드릴 건데요. 자, 제가 최근에 어, 여러분들께 현대 기아차에 대한 영상을 지속적으로 올려드렸어요. 자, 여기 뭐라고 제가 말씀드렸었죠. 자, 현대차 기아 아, 한 주도 팔지 말자고. 어. 자, 그리고 코스피를 가장 먼저 멱살 잡고 끌어올릴 종목이 바로 이 현대 기아다. 제가 계속해서 이 현대 기아를 얘기했습니다. 자, 삼 주 전에도 이브이식스 제대로 성공했습니다. 기관 풀매수합니다. 세계를 지금 놀라게 하고 있습니다. 자, 최근에 계속해서 이 영상들을 찍어 드렸습니다. 자, 이 주 전에도 말씀드렸죠. 이럴 때 꾸준히 모아가야 된다라고. 자, 그래서 오늘 급등이 나와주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런 구간들 잘 견디시고 기업의 가치를 믿고 가야 된다는 거 먼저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기아 종목 설명드리기 전에 제가 여러분들께 선물 하나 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물 왜 드리냐고 말씀 물으신다면 저는 이제 노블리스 오블리제를 실행하려고 하기 때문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급등주 하나 드릴 건데요. 최소 백 퍼센트 이상 급등할 종목입니다. 자, 한일사료 제가 사월에 드렸는데, 자, 수익률 보이시나요? 저도 지금 삼백 퍼센트 가까운 수익을 달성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요 정도 수익이 났는데 여러분들, 어, 한일사료 못 받으신 분들 있을까봐 또 한 종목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 종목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전형적으로 세력 매집주입니다. 세력 매집주. 자, 요 세력이 그냥 그저 그런 세력이 아니고요. 자, 바로 메이저 세력이 이 종목을 매집하고 있는 정책주예요. 오늘 정책주 난리 난 거 보셨죠? 계속해서 제가 지금 어떻게 순환매가 돌아가냐, 인플레이션에서 결국 정책으로 넘어올 거고 이 정책 다음에 우량주로 넘어올 건데요. 자, 이게 지금 인플레이션들이 막 오르고 있잖아요. 그렇다고 해서 정책줄이 안 오르는 게 아니에요. 자, 이러면서 수급이 조금 조금씩 다 보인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이건 폭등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어떻게 되냐, 이게 꼭지에서 폭탄 돌리기 할 때 이런 것들이 올라요.
그러면 결국 이런 것들이 나중에 올라갈 때 미리 지금 우량주에서 수급 있는 것들, 요런 것들이 결국 정책주 다음에 우량주로 온단 말이에요. 자, 그 우량주 중에 코스피를 진짜 멱살 잡고 올릴 것은 현대차랑 기아라는 거. 맨 처음은 그게 올릴 겁니다. 제가 이 년 전에 영상 찍어 올려드렸을 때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우리 시장 가장 먼저 멱살 잡고 끌어올릴 것이다 라고 했는데 그거 포스코, 요 두 종목을 좀 말씀을 드렸잖아요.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포스코가 우리 시장 끌어올린다. 지금 시장은 현대차, 기아가 가장 먼저 끌어올릴 우량주라는 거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근데 지금 요 세력 매집주 어, 여러분들 받아보셔서 수익 내시는 방법 위에 있는 번호로 숫자 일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음. 자, 요 문자 보내주시면 요렇게 지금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자, 한일사료, 제이의 한일사료를 여러분들 받아보셔서 꼭 수익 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어, 본격적으로 기아 영상 어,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자, 기아 이제 폭등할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기아, 기, 아, 이거 폭등합니다. 제가 감히 단언합니다. 이거 폭등이에요. 끝까지 갖고 계세요. 요런 거 파는 거 아니에요. 자, 왜 그러냐면 여기 지금 이동평균선 다 밟고 위에 있어요. 지금 이거, 이거 지금 여기 주가 올라올 때 보세요. 이동평균선을 <clears throat> 이동평균선을 다 밟고 있는 이후부터 이렇게 이 랠리를 펼친다고요. 자, 지금 이 차트가 지금 너무 좋아요. 지금 모든 이동평균선이 다 아래 있어요. 지금 그리고 골드 크로스 나오고 있어요. 어, 자, 이런 것들을 이 백이십일 선, 육십일 선을 오일선, 뭐 십일선 이런 것들이 뚫어주는 걸 골드 크로스라 그래요. Gold cross. Gold cross 네이버에 한번 쳐보세요. 단기 이평선이 장기 이평선을 뚫는 거, 요게 골드 크로스예요. 요게 지금 나오면서 모든 이동평균선을 발 아래 깔아두고 있단 말이에요. 자, 이렇게 폭등이 나-, 이렇게 나오는 종목들이 진짜 폭등이 나옵니다. 자, 이게 제가 차트 먼저 말씀드리고 나중에 또 이제 어, 재료 설명드릴 건데, 자, 예전에 현대차 이런 것들도 과거에 좀 올라올 때 보시면 이거 다 여기 보세요. 모든 이동평균선 다 깔아놓고 시작하는 거예요. 이거 어, 다 보이시죠? 이거 다 깔아놓고 시작하는 겁니다. 옛날에 셀트리온 헬스케어도 <clears throat> 음, 옛날에 요것도 여기 보시면 이때 지금 이거 딱 뚫을 때 이거 다 깔아놓고 시작하는 거예요. 이동평균선 이렇게 다 깔아놓고 시작하면 진짜 폭등이 어디까지 나올지 몰라요. 모든 우량주들이 그렇게 갑니다. 삼성전자 과거에 여기도 마찬가지요. 이동평균선 다 깔아놓고 시작해요. 여기서 급등, 진짜 급등은 이럴 때 나온다는 거예요. 자, 다 또 우량한 종목들이 움직이는 건 다 똑같아요. 에스케이 하이닉스 과거 폭등했을 때 보세요. 음, 이거 이동평균선 다 깔아놓고 시작했어요. 매물대 뚫으면서 이동평균선 깔아놓고 진행하는 거예요. 이런 거.
자, 지금 기아가 현대차도 그렇지만 현대차는 지금 아직 못 깔았어요. 여기 보이시죠? 기아는요 다 깔고 올라갔어요. 기아 이거 현대차 넘어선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 자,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요거 보여드릴게요. 자, 한국차가 설마 했는데 테슬라를 잡겠다. 호평 쇄도 기아 이 위 도약. 유럽에서 일 위 테슬라 다음이 바로 기아랍니다. 자, 기아가 서유럽에서 테슬라를 바짝 추격하고 있는데, 자, 점유율 십 퍼센트로 일 위를 차지한 테슬라 다음인데 팔 점 칠 퍼센트라서 일 점 삼 퍼센트밖에 차이가 안 나요. 지금 이브이, 이브이 식스 나왔죠. 이브이 세븐 나오면 이거 뒤집어집니다. 어, 기아 지금 일 분기 판매량이 지금 일 분기 판매량 미쳤습니다. 폭증을 했어요. 어, 전년비 대비 백오십 퍼센트 가까이 증가했고요. 자, 전기차 대명사 테슬라를 잡는 것도 가능하다고 내심 기대한다. 기아라는 기업이 테슬라만큼 주가가 미친 듯이 폭등할 수도 있는 부분이라는 거예요. 국내에서는 타도 테슬라 성공. 테슬라를 사고자 하는 사람들이 기아를 샀다는 거예요. 테슬라 킬러로 안착했다는 거예요. 그만큼 사실 아이오닉은 <clears throat> 아이오닉은 요게 에스유브이잖아요. 반, 이게 좀 살짝 뒤에가 크잖아요. 근데 이브이식스는 전형적으로 좀 젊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거예요. 저도 요즘 젊은 사람들 보면 어, 요런 스포츠카 같은 느낌 나는 거를 상당히 좋아해요. 그래서 이제 어, 여기도 보시면 모델 쓰리가 일 위 자리를 차지했는데 상반기 역시 일 위예요. 근데 이제 뭐 이런, 요런 건데, 음, 현대차 아이오닉 파이브와 함께, 어, 테슬라가 아닌 테슬라를 넘버 쓰리로 몰아냈다고 합니다. 국내에서는 테슬라가 역시 현대한테 안 됐다. 음. 자, 그리고 아이오닉 파이브와 이브이식스가 본격 판매되면서 국내에서 이미 테슬라는 뺏겼고요. 자, 이제 유럽도 지금 현대 기아에 어느 정도 점유율을 계속 내주는 모양새입니다. 어, 자, 어, 보시면 이 지금 이브이식스 같은 경우 유럽에서 올해의 차를 다 휩쓸어 버렸어요. 어, 자, 이, 이 디자인적으로 너무나 어, 훌륭하다는 그런 상들을 다 받아버렸어요. 북미 올해의 차, 유럽 올해의 차에 이 기아 자동차 요 이브이식스가 다 지금 들어갔다는 거예요. 어마무시합니다. 이 아일랜드 올해의 차, 와카 어워즈 올해의 차, 독일 올해의 차, 뭐 탑기어 올해, 뭐 이렇게 뭐 다 온갖 온갖 걸 다 쓸어버리고 지금 모델 Y는 테슬라예요. 독일, 유럽에서는 지금 이브이가 테슬라보다 훨씬 더 호평을 받고 있다라는 거예요. 어, 자, 그래서 아, 저는 지금 기아 여러분들 이거 뚫기, 뚫고 올라가기 시작하면 이거 십만 원 넘어가서 목표가 지금 얼마까지 잡아야 될지 모르겠는데 한 이십만 원까지 갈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목표가 이십만 원 드릴게요. 제가 옛날에 현대차도 여러분들께 목표가 옛날에 옛날에 제가 이제 목표가를 여기서 드렸어요. 십만 원 아래에서 어, 최소 이십만 원이라고 두 배 간다. 정말 갔어요. 더 갔죠. 기아 드릴게요. 지금부터 목표가 두 배 잡고요. 십칠만 원 보겠습니다. 어, 목표가 십칠만 원 드리겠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주가가 절대 그냥 이렇게 직선으로 올라가는 주가는 없어요. 상승과 하락을 계속 거치면서 가죠. 그렇기 때문에 가격별로 여러분들이 매매 전략을 반드시 세워두셔야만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가 있어요. 주가가 올라갈 때는 수익을 극대화시키는 방법으로 매매 전략을 짜셔야 되는데 어, 그렇게 하시면 이렇게 좀 수익률이 크게 나오겠죠. 자, 주식이 또 내려가다 보면 손실을 최소화할 수 있는 방법, 요 방법으로 매매 전략을 좀 만들어 두셔야 된다는 거예요. 물론 혼자 잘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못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위에 있는 번호로 숫자 이 번 보내주시면 제가 매매 전략 자료를 지금 최신 업데이트를 해놓은 게 있어요. 음, 최신 업데이트. 어, 그래서 요 제, 어, 매매 전략 자료를 여러분들께 무료로 드릴 거니까 위에 있는 번호로 숫자 이 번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음. 자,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